살다 보면 도저히 일어날 수 없을 것 같은 순간이 찾아옵니다. 믿었던 사람의 배신, 공들인 사업의 실패, 예기치 못한 사고나 화재 같은 재난, 마치 인생이 나를 향해 전력으로 주먹을 날린 것 같죠. 왜 하필 나야? 이제 끝났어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지배합니다. 영화 록키 발보아에서 예순이 넘은 늙은 복서 로키는 아들에게 인생의 진실을 가르쳐줍니다. 세상은 무지개와 햇살로만 이루어진 곳이 아니라고. 아주 거칠고 추악한 곳이라서 내가 아무리 강해도 무릎 꿇린 채 영영 못 일어나게 할 수도 있다고. 하지만 로키가 말하고 싶었던 건 세상의 잔혹함이 아닙니다. 그는 비틀거리며 일어서서 패배감에 젖어있는 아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외칩니다. 인생에서 중요한 건 얼마나 센 주먹을 날리느냐가 아냐. 얼마나 세게 얻어맞고도 굴하지 않고 계속 앞으로 나아가느냐다. 그게 바로 승리야. 우리는 종종 승리를 성공이라고 착각합니다. 한 번도 실패하지 않는 것, 탄탄대로를 걷는 것을 이기는 것이라 생각하죠. 하지만 진정한 승리자는 한 번도 맞지 않은 사람이 아닙니다. 가장 많이 맞고 가장 많이 넘어졌지만 기어이 다시 일어난 사람입니다. 건물이 무너졌다면 다시 벽돌을 쌓으면 됩니다. 길을 잃었다면 다시 지도를 펴면 됩니다. 아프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아프지만 그 고통을 견디며 한 발짝 내딛는 그 순간 우리는 이미 이긴 것입니다. 니체는 아모르 파티, 즉 운명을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자신에게 닥친 시련과 고통까지도 긍정하고 끌어안을 때 인간은 위대해집니다. 지금 혹시 링바닥에 쓰러져 계신가요? 숨이 차고 온몸이 부서질 것 같으신가요? 괜찮습니다. 잠시 숨을 고르세요. 하지만 종이 울리기 전에는 반드시 일어나세요. 당신이 얼마나 세게 맞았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다시 일어났다는 것, 그것만이 중요합니다. 계속 가십시오. 당신의 라운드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